일본에선 편의점 음료도 마음대로 못 삽니다. 밖에선 절대 안 사 마셔요. 집에서. 자, 직접 끓여 자, 페트병에 예, 담아갑니다. 이걸 일본에선 절약이라 부릅니다. 자, 문화고 습관이고 생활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자, 삼십 년간 이어진 디플레이션, 정체된 임금, 자, 줄어든 기회, 그리고 늘어난 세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안 쓰는 게 최고의 투자가 된 사회, 그게 지금의 일본입니다. 일본 주부들은 슈퍼에 남편을 데려가지 않습니다. 괜히 맥주 사자고 하면 예산이 무너지니까요. 그래서 말도 안 하고 혼자 장을 봅니다. 이게 생활의 전략입니다. 머리 자를 땐요? 돈 아깝습니다. 그래서 미용실 연습생에게 커트 모델을 자청합니다. 말만 모델이지 실은 공짜 이발입니다. 예약만 잘하면 영엔으로 머리도 다듬고 스타일도 바꿉니다. 이걸 일본에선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살림 잘하네 라고요. 네, 그런데 이건 단순한 알뜰함이 아닙니다. 절망 속에서 터득한 생존 방식입니다. 일본인들에게 절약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기본값이었습니다. 문제는 어, 지금의 한국도 그 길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물가만 오르고 임금은 제자리, 청년은 미래가 없고 기성세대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 한국도 절약이 미덕이 아니라 강요된 생존 기술이 되어가고 있진 않을까요?